구독과 좋아요는 필수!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덕출입니다. 야! 자, 여러분들 오늘은 어떤 걸 할 거냐면, 오늘은 모르는 사람한테 가서 부모님 욕을 할 겁니다. 패드립. 근데 아주 아주 약하게, 이게 욕인지 아닌지 애매하게 하는 그 경계선을 제가 한번 드나들어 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 바로 가시죠.
근데 30분밖에 안 하고? 닭갈비를 30분밖에 아니, 30분밖에 안 하고 설명을 30분밖에 안 하고 그다음에
저기 그쪽 아버지 오늘 나한테 팔씨름 침. 안녕하세요. 네. 맛있어요?
네.
맛있어요? 그쪽 어머니 버스 탔는데 사람 만나서 맨날 서서 감. 그쪽 아버지 조기 축구하는데 헬스 안 해. 그쪽 아버지 맨날 반찬 트잖아. 그쪽 어머니 충치 2개. <laughs> 어? 그쪽 아버지 외출하는데 지갑 두고 나옴. <laughs>